가성비 갑 핸즈프리 무선 이어폰. 오늘은 샤오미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블루투스 이어폰은 진정한 무선으로 음악을 듣고 전화를 관리하거나 운동할 때 편리하답니다. 9D 음질을 자랑하며 블루투스 earbud와 복합 다이어프램 move coil unit으로 자연스럽고 두꺼운 사운드를 제공해요. 또한 comfort fit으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핸즈프리 통화도 가능해요. 스마트 터치 컨트롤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IPX5 방수 등급으로 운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블루투스 헤드폰은 여러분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해줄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XT88 블루투스 이어폰 무선 binaural Sync Plus TWS 5.3 스포츠 이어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이어폰은 블루투스 기술을 사용하여 음악 감상이나 통화를 할 때 끊김없는 연결을 제공해줘요. 레노버 TWS 5.3 스포츠 이어폰의 in-ear 디자인은 착용감이 편안하고 사운드 격리 기능이 우수해서 오디오 경험을 한층 높여줘요. 또한 동적 보컬리즘 원리를 적용하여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무선 통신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어요. 가성비도 좋고 음질도 만족스러운 이어폰이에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